네, 이제 그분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정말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할지 이게 난감해하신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음주사고 분들도 많이 계셨고, 그리고 자차보험을 못 들어서 수리비가 없어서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도 계셨고, 그리고 사고가 났는데 자기 잘못이 아니에요. 그냥 남이 뒤에서 받거나 뭐 앞에서 받거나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 차를 사고 나서 타기가 싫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할지. 안녕하세요. 사고차 매입 전문 박부장입니다. 오늘은 푸조 3008 2세대 사고차 매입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오늘 사고차는 제가 경매장에서 가져왔습니다. 물론 사고 난 채로 가져왔고요. 근데 이제 앞부분이 아예 없습니다. 본네트하고 양 휀다는 달려 있는데 라이트가 좌우가 아예 없고요. 아세이로. 그리고 앞범퍼도 아세이로 없고, 그리고 전판넬도 아세이도 없고, 각종 호수, 각종 배선들도 없고, 라지에다 콘덴서 휀도 없고요. 그 차를 보는 순간 드는 생각이 있더라고요. 아, 이게 왜 이렇게 해서 왔을까 라는 생각이 딱 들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전 차주분께서 이 차량을 할부로 샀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운행을 하다가 사고가 난 거예요. 근데 자차 보험을 들지를 않았던 거죠. 그래서 보험으로 이제 수리가 안 되고 자기 사비로 이렇게 수리를 해야 하는데 그 돈이, 그 견적이 너무 많이 나와서 수리를 하지 못하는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한 사업소 견적 한 3천만 원 정도는 나왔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그런 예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할부요금도 갚아야 되죠. 그리고 차량 수리를 해야 되는데 수리비도 없죠. 그래서 이게 경매로 이렇게 처분이 돼서 저에게 매각이 된 것 같더라고요. 참 이럴 때는 정말 좀 난감해요. 앞에가 아예 없기 때문에 이제 처음 해보는 차량이라, 이거를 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리를 해서 다시 재판매를 해야 되는데, 앞에 아무것도 그냥 있질 않고 뭐가 어떤 게 들어가는지 알 수도 없고 난감하지만, 이런 차량들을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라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래서 뭐 가리지 않고 이것저것 다 가져오는 것 같아요. 차량이 이제 어떻게 왔는지 이제 저와 함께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푸조 3008 2세대 차량입니다. 영상으로 이렇게 보시니까 아마 보시는 분들도 좀 약간 난감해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앞에 아예가 없다 보니까. 잠시 이렇게 설명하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앞에 부분이 없고요. 그리고 앞에 사고가 나면서 사이드 멤버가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쳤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약간 휜 모습을 조금 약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엔진을 탈착하고 다시 사이드 멤버를 다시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엔진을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휀다가 밀리면서 도어하고 단차가 굉장히 좁아져서 문짝이 잘 안 열려요. 열리면서 휀다가 이제 자꾸 다는 거죠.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 에어백이 완전 다 터져 있습니다. 일반인 분들께서 이렇게 보셨을 때는 아, 정말 사고가 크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제 입장에서 보면은 하도 너무 많은 사고가 큰 차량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 이 정도는 아 그래 뭐 괜찮다, <laughs> 별거 아니네 라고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드는 거는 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그렇고요. 잠시 이 푸조 3008 2세대 차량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을 해볼게요. 2017년도부터 지금 현재까지 이제 생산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1500cc, 1600cc, 2000cc 디젤 모델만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그 모델 중에서 이제 GT 라인이 또 따로 있고요. 그리고 신차 가격은 한 4천만 원에서 4,200 정도 하고, 공식 연비는 리터당 한 14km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중고차 시세는 1,700만 원부터 3,800만 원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물론 이게 사고 유무나 연식, 키로수, 옵션, 색상, 뭐 전손이나 침수에 따라 이게 가격 차이가 있다는 점 아시면 되고요. 제가 가져온 차량은 1600cc 디젤 GT 라인입니다. 한 5만 킬로 좀 넘게 이렇게 주행을 했는데, 대략적인 이거 중고 시세를 보면은 한 2600 정도 무사고 시세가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완성 후 한 2100에서 한 2200 정도에 이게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푸조 3008 2세대 사고차 매입한 이야기였고요. 제가 진짜 사고차 매입을 정말 많이 해보면서 일반 분들이 판매를 하는 게 진짜 많았어요. 네, 이제 그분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정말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할지 이게 난감해하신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음주사고 분들도 많이 계셨고, 그리고 자차보험을 못 들어서 수리비가 없어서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도 계셨고, 그리고 사고가 났는데 자기 잘못이 아니에요. 그냥 남이 뒤에서 받거나 뭐 앞에서 받거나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 차를 사고 나서 타기가 싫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할지 잘 모르셔서 저한테 조언을 이렇게 구하시는 분도 계셨고, 그런 상태로 이제 미선을 바꿔서 매각하는 그 과정 이런 게 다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최대한으로 고객님께 한번 이런 부분이 있으면, 아, 이건 이렇게 처리하시는 게 맞습니다. 저건 저렇게 처리하는 게 맞아요. 이렇게 해서 저는 조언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도 물론 최대한 저는 이제 매매상하고 이제 공업사를 이제 같이 직영으로 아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금액을 맞출 수도 있고요. 사고차 매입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